선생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는 마을하자 음악에 맞춰서 다다다 포인트 세 포인트만 짚고 가실 건데요. 자, 첫 번째 다다다 포인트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전체적인 무릎은요, 바운스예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 잘하셨어요. 음악에 한번 맞춰볼까요? 잘하셨어요. 자, 이제는 손을 가겠습니다. 손은 하나 앞으로, 자, 엄지척 하나, 그 다음에 또 엄지척, 그리고 동그라미 그려서 위에서 박수. 쉽죠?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엄지척, 엄지척, 동그라미, 짠! 자, 그런데 제가 지금 한 것처럼 하면 밋밋하겠죠? 우리 여기에 같이 바운스 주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팔, 동그라미, 짠! 팔, 팔, 동그라미, 짠! 엄지, 엄지, 동그라미, 짠! 엄지, 엄지, 동그라미, 짠!
가치를 만드는 마을이지, 기회를 만드는 마을이지,
다다다, 다다다, 누구나 함께하는 마을이지, 다다다, 모이면 가능해 무슨일이든, 다다다.
와, 너무 잘하셨어요. 동그라미 짠 해서 내려왔고요. 이제 꽃받침을 만드실 거예요. 꽃받침, 나 예뻐 꽃받침입니다. 자, 꽃받침 가보겠습니다. 자, 바운스 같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꽃받침 다음에 나올 거 하나, 오른쪽으로 둘, 셋. 한 번 더 갑니다. 오, 왼, 오. 한 번 더. 오, 왼, 오. 마지막 오, 왼, 오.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다리와 팔 같이 한번 가볼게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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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음악과 함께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이면 가능해 무슨일이든, 다다다,
살피고 찾아가서 인사해, 어울리고 오가며 나눈다면,
다다다, 다다다, 더 나은 내일을 꿈꾼다면, 다다다, 다 같이 마을하자 가능해 너도 마을하자.
가능해.
오케이, 여기까지 너무 잘하셨어요. 다음 동작 이어가겠습니다. 다음 동작은요, 이제 터닝 돌아가는 거 할 건데요. 먼저 너도 함께, 그리고 내가 주인 가사가 나오는데요. 자, 너도 함께 가자 할 때 우리는 점프하면서 그냥 앞으로 찍어서, 그쵸? 이때 가위입니다. 가위 여러분 요렇게 너 지칭해줘요. 너도 함께 가자. 우리가 주인. 짠! 자, 요때도 살짝 엣지 있게 살짝 틀어주시면 좋고요. 만약에 이거 힘들다 그럼 그냥 그대로 두 번만. 자, 한번 이어가실게요. 5, 6, 7, 8. 하나, 둘, 셋, 넷. 5, 6, 7, 8. 오케이, 잘하셨어요. 한 번 더 갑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잘하셨고요. 바로 이어서 짠! 그쵸? 바로 이어서 짠. 이때 무게중심은 오른다리예요. 무게중심 오른다리로 이동해 놓으시고 제자리에서 한번 다리를 붙였다 뗐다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터닝하면서 그대로 5, 6, 7, 8. 1, 2, 3, 4, 5, 6, 7, 8. 잘하셨어요. 자, 그럼 왼쪽도 한번 가보실게요. 자, 너도 한번 갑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왼쪽으로 돌 때는 마찬가지로 손은 왼손이 아래에, 그리고 왼발의 무게중심, 그리고 그대로 터닝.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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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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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해서 앞으로 와주시는 거예요. 자, 이어서 한번 오른발, 왼발 함께 모든 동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포인트 갑니다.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다 같이 마을하자 너도 마을하자 우리가 주인 우리 모두가 참여하는 마을하자
가능해 다 같이 마을 다 모여 하자 우리 다 함께하는 가치가 기회로,
다다다
마지막 세 번째 다 왔습니다. 이제 세 번째 다다다는요, 우리 젊은이들도 그렇고 우리 콘서트장 갔을 때 신날 때 위로 많이 점프하잖아요. 자, 점프 그대로 위로 점프, 한 손 찔러, 하늘 찌릅니다. 갑니다. 시작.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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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 다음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한 번 더 가볼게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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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자, 마지막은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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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두 손 이리 와. 맨 마지막 네 번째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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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내렸다가 만세! 와! 옆 사람하고 짠! 해주셔도 좋습니다. 음악에 맞춰서도 마지막 다다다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하는 가치가 기회로,
다다다
다 할 수 있어,
다다다 다 모여 여기로, 다다다
다 함께 말하자,
다다다 다다다.
자, 오늘 너무 잘 따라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처음부터 다시 음악에 맞춰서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re you ready?
가치를 만드는 마을이지, 기회를 만드는 마을이지,
다다다, 다다다, 누구나 함께하는 마을이지, 다다다, 모이면 가능해 무슨 일이든, 다다다,
살피고 찾아가서 인사해, 어울리고 오가며 나눈다면,
다다다, 다다다, 더 나은 내일을 꿈꾼다면, 다다다, 다 같이 마을하자 가능해 너도 마을하자 우리가 주인 우리 모두가 참여하는 마을하자
가능해 다 같이 마을 다 모여 하자. 우리 다 함께하는 가치가 기회로,
다다다,
다 할 수 있어,
다다다, 다 모여 여기로, 다다다,
다 함께 말하자.
다다다, 다다다.
예! 짠!